제목: 창세기와 계시록의 연관성에 대한 성경신학적 고찰. 오. 하나님의 임재, 떠나심과 다시 오심. 창세기 계시록, 하나님께서 인간과 동산에서 거하심. 하나님이 새 예루살렘에서 사람들과 함께 거하심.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단절, 하나님과의 영원한 연합. 얼굴을 피하여 삼 장 팔 절. 하나님의 얼굴을 배우며 이름이 이마에 있음. 창세기 삼 장에서 인간은 죄를 지은 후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숨었고 결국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이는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 곧 임재의 상실을 의미합니다. 인간은 더 이상 하나님과 얼굴을 마주하며 교제할 수 없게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두루 도는 화염검으로 동산을 지키시며 그 거룩한 임재의 공간에서 인간을 격리시키셨습니다. 그러나 계시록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친히 임재하시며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계시록 삼 절라는 말씀을 통해 임마누엘의 회복을 선언하십니다. 이는 단지 하나님의 거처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의미할 뿐 아니라 죄로 인해 단절되었던 인간과 하나님의 영적 교제가 영원히 회복됨을 나타냅니다. 특히 그의 얼굴을 보며 그의 이름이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랑 사 절는 표현은 구약에서 제한적으로 허용되었던 임재가 이제는 모든 성도에게 완전히 열렸음을 상징합니다. 즉, 창세기에서 잃어버린 하나님의 임재는 계시록에서 완전하고도 영원하게 회복되며 이는 하나님의 구속 목적이 단지 죄 사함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온전한 교제를 회복하는 데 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결론. 언약의 여정과 그리스도 안에서의 성취. 창세기와 계시록은 성경 전체의 구속사를 양쪽에서 감싸는 서문과 결론으로서 하나님의 언약이 어떻게 시작되고 그 언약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완전히 성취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창세기는 인류 역사와 구속사의 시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조 이후 타락한 인간에게 심판만을 선언하지 않으시고 언약을 통해 회복의 길을 여셨습니다. 아담에게 주신 최초의 복을, 노아와의 언약, 창세기 구 장, 아브라함과의 언약, 창세기 십이 장, 십오 장, 십이 장은 모두 메시아를 통한 구속과 회복을 예고하는 약속이었습니다. 반면 계시록은 그 언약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며 최종적으로 완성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아브라함의 씨요, 이삭의 모형이요, 유다 지파의 사자이며 다윗의 뿌리로서 하나님의 모든 약속을 성취하십니다. 계시록 오 장에서 그는 유일하게 봉인을 떼실 자로서 찬양받으시며 이십일 장 이십이 장에서는 새 하늘과 새 땅을 열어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완성을 이루십니다.
따라서 창세기와 계시록의 기록 목적은 단순히 시작과 끝을 설명하는 데 있지 않으며 하나님의 언약이 어떻게 시작되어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는지를 증언하는 데에 있습니다. 창세기의 약속 없이는 계시록의 성취를 이해할 수 없으며 계시록의 영광 없이는 창세기의 비전을 온전히 누릴 수 없습니다. 이러한 구속사적 시각에서 볼 때 성경은 창세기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라는 선언에서 시작하여 계시록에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끝이라, 계시록 이십이 삼 절라는 선언으로 완결됩니다. 그 시작과 끝 사이를 잇는 중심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그분이야말로 모든 언약의 실체요 성경의 중심이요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일. G K. Beale, A New Testament Biblical Theology, Baker Academic, two thousand eleven. two. Meredith G. Kline, Kingdom Prologue, two H Press, two thousand. Graham Goldsworthy, According to Plan, The Unfolding Revelation of God in the Bible, I V P, nineteen ninety-one. four. Walter C. Kaiser Junior, The Promised Plan of God, A Biblical Theology of the Old and New Testaments, Zondervan, two thousand eight. five. T. Desmond Alexander, From Eden to the New Jerusalem, Exploring God's Plan for Life on Earth, Kregel Publications, two thousand eight. six. 김영호, 성경신학과 구속사, 생명의 말씀사, 이천십오. 칠. 박윤선, 구약신학, 영음사, 천구백팔십오.